두 개 그럼 두 세트, 세 세트 사면 될 거 아닙니까? 팔만 삼천 원이거든요. 근데 그거를 불법이니까 한 번에 요거 딱 한 세트만 사고 본인 돈으로 샀어요. 그리고 본인 카드로 결제한 다음에 본인 계좌로 경기도에서 입금을 했습니다. 문 전 대통령께서는 그 치약 칫솔도 사비 처리를 하는 걸로 이렇게 <laughs> 보도가 됐습니다. 대통령께서는 이렇게 치약 칫솔까지 사비 처리를 하시는데 지사님은 이 샴푸를 갖다가 사러 미용실까지 공무원 칠 급 별정직 공무원을 보냈습니다. 말이 안 되는 얘기죠. 네, 상식적으로. 피피티 좀 띄워주십시오. 어, 이게 어제 그 별정직 공무원 다음이요. 칠 급 별정직 공무원의 부패행위 신고서를 좀 그 보여드리고 좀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. 어, 피신고인 전 도지사, 그리고 공무원의 권한 남용 및 법령 위반을 통한 사적 이익 도모 행위. 그리고 주요 내용은 저기에 나온 대로 공금으로 개인용품 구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다음이요. 매월 약 백만 원 정도의 그 법인카드 이용 결제가 나왔고 여기에 대한 결제가 그 동일한 방식으로 이루어졌다. 다음이요. 스웨덴 같은 경우 뭐 이미 오래된 얘기입니다만은 그 최연소 국회의원에 당선돼 총리까지 거론되던 여성 정치인께서 이런 그 개인용품에 대한 것 때문에 사퇴한 일까지 있었습니다. 어느 정도로 이걸 했느냐. 다음이요. 이게 지금 제가 샴푸하고 트리트먼트 가지고 나왔어요. 제 손 안에 이렇게 딱 들어오는 두 개 합쳐서 한 팔만 삼천 원쯤 됩니다. 왼쪽에 있는 뭐 먹는 거는 그렇다 치고 오른쪽에 있는 이 청담 나와서 구입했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요. 이거를 다음이요. 다음, 아, 이렇게 아, 안 들어갔나요? 하나 앞으로. 예, 하나 빠졌습니다만 요거를 그, 그, 그 조명현 씨께서 어제 이제 그 실명까지 공개됐는데 그 두 시간이 넘는 거리를 요거, 요거 사러 청담동 미용실로 갔습니다. 그리고 한 번에 두 개 그럼 두 세트, 세 세트 사면 될 거 아닙니까? 팔만 삼천 원이거든요. 근데 그거를 불법이니까 한 번에 요거 딱 한 세트만 사고 본인 돈으로 샀어요. 본인 개인 카드로. 그리고서 이제 두 시간 걸려서 사오고, 그리고 또 떨어지면 또 청담동 가고. 그렇게 해서 한 번에 요 한 세트를 사가지고 두 시간 걸려서 이거를 갖다가 제출하고, 그리고 또 떨어지면 가고.
그리고 본인 카드로 결제한 다음에 본인 계좌로 경기도에서 입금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게 불법이라고 하는 사실이 확인이 된 거죠. 위원장님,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? 이 갑질에다가 이 반부패적 관점에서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십니까? 예, 저 일제, 일제 저 코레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에이엑스아이 샴푸하고 트리트먼트인데 어떻게 보십니까?
저희들이 이, 이 신고를 받아서 어, 조사를 하고 조사를 해서 지금 어, 수사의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, 그렇게 판단을 해서 지금 이첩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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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첩을 하셨죠.
예,
예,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다음이요.
예,
문 전 대통령께서는 그 치약 칫솔도 사비 처리를 하는 걸로 이렇게 <coughs> 보도가 됐습니다. 눈먼 특수활동비를 손보겠다. 자비로 사서 쓴다. 같은 정부 내에서 대통령께서는 이렇게 치약 칫솔까지 사비 처리를 하시는데 지사님은 이 샴푸를 갖다가 사러 미용실까지 그 공무원 칠 급 별정직 공무원을 보냈습니다. 말이 안 되는 얘기죠. 예, 상식적으로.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보십시오. 이 공익제보자께서 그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신청을 하셨는데 전현희 위원장 퇴임할 때까지 별 조치가 없다가 퇴임한 다음 날 추가 자료 요청을 하고 신청일 이백칠십 일 지나서 지급 결정이 됐는데 다음 보십시오. 접수 날짜 한번 보십시오. 접수 날짜가 이십삼 년 팔월입니다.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십이 년 앞에 보세요. 십이월에 신청을 했는데 우리 저 권익위원회에서는 다음이요. 예, 팔월 달에 접수가 돼갖고 처리 중으로 나오고 있어요. 예, 이거는 또 이 권익위원회에서 도대체 어떻게 하셨길래 이렇게 그 저 처리가 이상하게 돼 있다. 예, 그저 공익제보자를 이렇게 우대를 하고 구조금 신청을 하면은 다음이요.
예. 전,
특별한 사유가 없으면은 구십 일 이내에 결정해야 한다. 그러면은 십이월 달에 신청했으면은 삼월에는 나와야 되는데 구월에 나왔습니다. 예. 그래서 이런 그 부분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은 권익위 내부에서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들여다보면서 제대로 된 좀 조치를 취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예, 아까 말씀하신 그 접수 일자가 전혀 다른 것으로 나온 화면은 그 당시에 이제 그 신청인들 저분뿐만 아니라 공익신고나 아, 부패신고라고 보상금이나 구조금이나 이런 걸 신청한 분들의 계좌번호, 그것을 청년 포탈에 입력하는 과정에서 일시 그렇게 저, 어, 그 시스템에서 저렇게 오류가 발생해서 신고한 사람들이 보는 화면, 화면에 저렇게 떠 있었는데 그걸 우리 직원들은 저렇게 신고자들의 화면에 저렇게 뜨는지를 몰라서 아마 고치질 못한 것 같고, 저건 그러니까 착오고요. 지금 어쨌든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구조금을 구십 일 내에 처리하기로 돼 있는데 저렇게 늦은 것에 대해서는 제가 뭐 따로 특별히 드리는 말씀은 없습니다. 그건 앞으로는 하여튼 기일을 엄수해서 그 안에 처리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
처리를 하고 나서 뭐 구상금을 청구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좀 더 그 적극적인 조치를
예, 예, 그리하겠습니다.
이거는 좀 문제가 많다고 봅니다.
예, 예.